오늘도 출근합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원래 오늘까지 장마라고 했는데 일찍 끝났나 봐요. 날씨가 최고입니다. 그래서 저는 <laughs> 택시 타고 갑니다. <laughs> 출근. 아, 한 시. 냄새 장난 아니네. 결제 한 개 기간이 십칠 일까지여서 그 후에 한 번 더 결제를 해야 돼. 칠만 원인가? 세 달에. 뭐야.
왜 이 제목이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지? 약간 이런.
진짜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어?
어, 근데
고추 수확. 오늘 점심은 보쌈입니다.
근데 마지막에 또 바뀔 수 있어. 약간 되게 선택장애라.
찌개 금방 나와요.
근데 한시까지 애들 늦게 오지 않을까? 그치?
근데 일찍 오는 애들도 있어서.
진짜?
응.
하긴.
너네 걸어왔어, 역에서? 차 타고 왔어? 근데 온도가 왜 이렇게 다들 높아? 삼십육 점 구 도.
어, 내가
기분 탓일 거야.
여기 뭐야?
잘 올라가야 돼. 안 돼, 안 돼, 그거 안 돼. <laughs> 주먹밥 같아. 흑공 완성. 발효 잘 되라.
여기서 개봉할까요?
응.
그 어르신들 여기서 그거 하시잖아, 노인의자.
상담, 음.
그냥 그럴 때마다 엄청 더우시겠다라고 느끼.
선풍기 그래도 틀어드리잖아. 간식 세팅. 거기 센터 삼 층 가서 과자 파티 한다고 하던데.
아, 그래? 아, 다른 기관이야?
응?
다른 기관이야? 나만 먹어?
다른 기관이어도 그쪽 기관에
그럼 너도 먹어. 어, 어떻게 할만해?
완전 꿀직장.
전에는 힘들다며. 받을까?
아, 그러니까 전에는 또래가 없어서 그랬는데 이번에 또래 한 명 왔거든요.
아, 그래?
직원이 한 명 생겼어.
봤어? 인스타에서.
아, <laughs> 맞아요.
나도 안 걸어주더라고.
아니, 뭐 회의하러 오셨어요?
응?
뭐 회의하러 오셨어요?
어, 너한테.
그래요?
응.
<laughs> 뭔데요?
그래서 미팅을 자주 걸까 싶기도 해.
아, 뭔데요?
그래서 언제 시간 나 너는 보통?
저요?
응.
시간 거의 안 나요. 토요일은 항상 출근하고, 아니면 토요일날 이렇게 오셔도 돼요.
그럴까? 근데 네가 바쁠까 봐.
맞아요.
어, 얘기해야 돼. 너랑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일단은 요지는 여거야.
음, 뭔데요?
지금 하는 거.
그래서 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소스 이제 자문 좀 구하려고. 그래서 네가 하고 있으니까 이제 네 생각이 난 거지.
어, 애들이?
뭘?
대상이 누구예요? 누가 찍는?
일단은 실무자.
선생님 그 동그란 도로. 아.
알지? 나 뭐 시켜?
짜잔. 빙두. 잘 먹겠습니다. 퇴근. 자이로. 안녕. 이 너무를 먹어.